십삼 다시 십오 번 두 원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생긴 놈하고 이렇게 생긴 놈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어. 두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세요. 자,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, 자, 그림으로 좀 이해를 해봅시다. 자, 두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아직 어떻게 생긴 원인지 정확히는 모르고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고 있는 직선이 있어요. 이걸 구해달라는 거지. 자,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할 때는 이 두 식을 어떻게 한다고 배웠죠? 빼요. 빼요. 오케이, 빼, 빼봅시다. 자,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. 자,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와이 플러스 일은 영. 자, 이 두 식을 빼보겠습니다. 빼! 자, 그러면 어, 어떻게 되죠? 요거 지워지고, 아싸 좋다. 아싸 좋다. 아싸 좋다. 자, 이렇게 되고 나머지만 잘 정리해 주시면 돼요. 자, x 한번 볼까요? x. 자, x는 이렇게 되죠? 어, 마이너스 이에이에 요거 플러스 돼. 어, 플러스 이에 x가 되겠고요. 자, y 한번 볼까? y. y는 어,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할까? 그다음 플러스니까 마이너스도 달아줘야 되지. 자, 이에이 y는 영. 어허, 그래? 요즘 비슷하게 생겼죠? 어, 완전 똑같네, 그죠? 자, 얘 다시 한번 써볼까? 이 빼기 이에이의 x 빼기 이 빼기 이에이의 y는 영. 아, 그럼 요거를 공통인수가 되죠, 얘가. 공통인수로 한번 뽑아볼게. 자, 뽑으면 이 마이너스 이에이 뽑으면 왼쪽에서 남는 게 뭐지? x, x가 남고 오른쪽에서는 마이너스 y가 남겠죠? x 빼기 y 이렇게 되지. 자, 그럼 a가 일보다 크다고 했잖아, 지금. a가 일보다 크면 얘가 영이 될 수 있어, 없어? 없죠? 자, 그럼 얘를 약분해버리면 x 마이너스 y는 영만 남아. 그래서 y가 x라는 직선이 나오죠. 자, 이것이 답이 되겠습니다.